안녕하세요. 손주부예요. 오늘은 택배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. 먼저 개인정보가 적혀있는 택배 송장을 다 뜯어줄 거예요. 꼭꼭 뜯어주세요. 이거는 직장에서 먹을 민트초코 티예요. 두 번째 박스도 송장을 다 뜯어줍니다. 이거는 장이 튼튼해지라고 남편을 위한 양배추즙이고요. 이거는 저를 위한 석류즙이에요. 그 다음으로 이 영상을 왜 찍었느냐? 바로 이 발판을 보여주고 싶어서 찍었어요. 이거는 제가 고른 발판이고요. 동글동글. 이거는 남편이 고른 발판이에요. 네모네모. 지금 화장실에는 규조토 발판이 있어요. 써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별로더라고요. 고민이 있어요. 화장실 들어갈 때 웃는 모습을 볼까요? 아니면 화장실에서 나올 때 웃는 모습을 볼까요? 어떤 게 더 예쁜지 잘 모르겠어요. 의견을 남겨주세요.